눈 덮인 텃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텃밭은 이렇게입니다. 오늘 날짜 12월 6일 토요일이고요. 좀 밭에 나와가지고 25년도 마지막 텃밭 일을 한 가지 처리를 했는데, 제가 처리를 한 거는 석회고토를 좀 살포를 해놨습니다. 눈 위에다가 살포를 했기 때문에 눈이 이렇게 구멍이 뻥뻥뻥뻥 뚫려 있죠. 저희 지역이 그저께 목요일날 퇴근 무렵에 폭설이 내렸습니다. 그래서 교통 대란도 일어나고 난리가 났었는데, 그래서 이 눈 덮인 위에다가 석회고토를 현재 살포를 했고요. 석회고토 초보 텃밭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죠. 석회고토가 하는 역할을. 다시 뭐 다른 분들도 많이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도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, 우리나라의 토양의 성분은 현재 거의 산성 성분입니다. 그래서 산성 성분에다가 작물을 심으면 작물이 제대로 되질 않죠. 물론 그때 뭐 퇴비도 넣고 뭐 복합비료도 넣고 하지만, 토양이 산성인 상태에서 비료 성분을 제대로 흡수를 못 해줍니다. 그래서 이 토양을 중성화 시켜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. 그 중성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 석회고토를 살포를 해가지고 토양에다가 혼화를 시켜주는 겁니다. 물론 뿌려가지고 이거를 로타리를 쳐가지고 토양과 완전히 혼화를 시켜주는 게 매우 좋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로타리 기계도 없고 지금 겨울이고 해서 이게 지금 석회고토를 뿌려 놓으면은 눈이 녹으면서 또 추위에 토양이 언단 말이에요. 얼게 되면은 토양이 그 거북이 등처럼 쭉쭉쭉쭉 갈라집니다. 그 틈 사이로 요 석회고토들이 자연적으로 침투를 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들이 녹아가지고 내년 농사에 도움을 줄 텐데요. 이 석회고토는 이제 마그네슘과 칼슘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것들이 비료 성분으로 뿌리는 건 아니고요. 이것들을 이제 뿌려 놓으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산성 땅을 중성 땅으로 개선해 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. 그리고 토양이 이제 중성이 되면 나중에 작물을 심었을 적에 그 비료와 퇴비를 잘 흡수를 해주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것이 중요하고요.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좀 살포를 하셔서 토양 개선 작업을 해 주심을 권장을 드리는데요. 정확하게 하자면 자기 토양 pH 산도가 어떻게 되는지 토양을 채취를 해 가지고 검사를 받는 게 좋지만, 뭐 저처럼 이렇게 조그만 텃밭에 그렇게까지 하기는 좀 무리가 따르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년에 한 번 이상을 석회고토를 살포를 해주고 있습니다. 제 토양은 모래와 자갈이 좀 섞여 있는 마사토 재질, 그러니까 사양토예요. 사양토인데 이 사양토는 이 비효 성분들이 용탈이 빨라요. 비가 또는 눈이 이렇게 오게 되면은 흙이 이렇게 접착을 해주는 접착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비효 성분이 용탈이 빠릅니다. 그래서 자기 토양이 상태가 어떤 건지 확인을 하시고 뭐 2년에 한 번 뿌릴지 1년에 한 번 뿌릴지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하시면 되는데, 흙 성분이 많은 점질토, 그러니까 비료를 뿌렸을 적에 비료 성분을 오랫동안 머물게끔 잡아주는 그런 점질토들은 2년에 한 번 정도 뿌려도 무방합니다. 네, 저는 뭐 그런 흙이 아니라서 1년에 한 번 정도는 꼭 이렇게 뿌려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중요한 거, 현재 보통 우리가 텃밭을 할 적에 비닐 멀칭을 하잖아요. 비닐 멀칭 안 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은 비닐 멀칭을 하신 분들은 요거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비닐 멀칭을 이렇게 제거를 해서 이렇게 싸놨죠. 제거를 해줘야 되는 이유가요, 요걸 제거를 해주게 되면은 우리가 그 밭에다가 작물을 심을 적에 밑비료, 웃비료 뭐 이런 거 주잖아요. 그리고 추가 비료들을 뭐 많이 주는데 그 비료 성분들이 비닐 안에 누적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요걸 벗겨줌으로 해가지고 비와 눈에 의해 가지고 자연 용탈이 되면 토양이 초기화가 되죠. 그러면은 내년에 또 비료를 줬을 적에 이 토양이 제대로 작용을 해서 비료 성분들을 잘 흡수를 하게 됩니다. 비료 성분들이 좀 누적이 자꾸 되어 있다 보면 이게 토질이 바뀌게 돼요. 그 알칼리성으로 변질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. 알칼리성으로 변질이 되게 되면은 비료를 줬을 적에 비료를 잘 흡수를 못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자연히 작물에 큰 영향이 가겠죠. 그렇기 때문에 비닐을 벗겨주는 게 좋고, 두 번째는 그 비닐을 벗겨주게 되면은 혹시 이제 땅속에 있을 그 병 해충을 자연 소독을 해주는 역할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
충들이 토양 속에 서식하고 있다가 비닐 속이 이제 따뜻하니까 서식하고 있다가 비닐을 벗겨주니까 토양이 얼어버리니까 서식하기가 곤란해지겠죠. 그런 것들을 노리기 위해서 비닐을 꼭 제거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석회고토 저처럼 자기 토양에 맞게끔 살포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제 밭에는 지금 횡합니다. 예, 보시다시피 파란 거는 이게 대파 조금 남아 있고요. 나머지는 다 횡합니다. 그래서 심심하고 해서 오늘 텃밭에 나와가지고 석회고토를 살포를 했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내년 농사가 잘 되게 하려면 석회고토 살포 안 하신 분들, 물론 내년 이른 봄에 하셔도 되겠지만은 조금 일찍 서둘러 가지고 요걸 뿌려 놓으면은 얘네들이 그 녹는 시간이 있어요. 한 2, 3개월 걸리거든요. 그래서 2, 3개월에 녹고 토양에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해주려면은 몇 개월 걸리니까 미리 좀 살포를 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겠어요. 네, 그러면 25년도 텃밭은 이렇게 텃밭 영상은 요번 영상이 마지막이 되겠고요. 26년도 그러니까 내년 한 3월쯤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텃밭은 이렇게 했습니다.